대박입니다. 원래 첫눈이 내렸습니다. 첫눈. 화초들이 지금 월동이 안 되는 화초들이 많은데 이렇게 바깥에서 하룻밤을 잤는데 이게 눈 속에 과연 어떤지 궁금합니다. 눈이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? 이 잎사귀들이 살짝 얼었는 것 같은데 자연은 정말 우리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줍니다. 정말 감사하지요. 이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들이 잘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행복을 느끼고 후손들에게 우리가 빌려 쓰고 있으니까 물려주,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. 참 우리 자연은 정말 어김없이 그 시기에 맞게 찾아옵니다. 정말 감사하죠. 이 눈 속에도 아름다운 꽃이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지요. 예. 눈이 일찍 오면은 내년 농사가 잘 되고 그리고 풍요롭도 풍요롭고 예, 행복을 줍니다. 농민들이 예, 아주 기다리는 그런 눈이죠. 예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에 이 눈을 보니까 더 행복해 보입니다. 자, 모두들 행복한 주말, 건강한 주말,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